최근에 김병만 씨가 파양에 드디어 세 번째 소송으로 성공했다는 뉴스, 그리고 이번 달 말에 다시 재혼하신다는 이제 이야기가 있어서 대대적으로 보도가 됐는데요. 일단 김병만 씨는 2010년도에 성모 씨라는 여성분이랑 혼인신고를 하게 됩니다. 결혼은 그렇게 오랫동안 행복하지 못해서 2012년도에서 2014년도부터 별거를 시작한 것으로 보이고 2016년도부터는 거의 교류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후에 2019년도 7월에 김병만 씨가 먼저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이 1심은 3년 반이 걸려서 2022년도 12월에서야 1심 결과가 나옵니다. 1심 결과에서 이제 여자분이 재산분할을 25%밖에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자 여자분이 항소를 하셨고요. 항소심은 2023년도 5월에 이제 기각 판정이 나면서 1심 그대로 이제 유지하라라는 판단을 내려졌습니다. 여자분이 다시 한번 <laughs> 3심을 재개하셨고 2023년도 9월 7일에는 대법원 판결까지 확정이 돼서 1심 그대로 이제 유지되었습니다. 그리고 김병만 씨 전처도 나도 가정폭력을 당해서 위자료를 받아야겠다고 했지만 증거가 불충분해서 아마 인정이 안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이제 듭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아무래도 돈 문제가 갈등이 컸으니까 재산분할인데 이 전처가 처음에는 나는 김병만 아직 사랑한다 라고 하면서 이혼을 원하지 않는다고 주장을 했어요. 그러다가 소송이 진행되고 약 2년 정도 뒤인 2021년 4월경 여자분도 나도 이혼을 원한다면서 이제 반소를 이제 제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여자분이 이혼에 동의를 해주면서 건 조건이 있다고 하죠. 여자분이 김병만 너가 그렇게 이혼을 하고 싶으면은 이혼해줄게. 그리고 너가 파양을 원한다고 하니까 파양도 해주겠다. 대신에 너가 그걸 원하면 재산분할 다 포기해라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렇게만 들으면은 그 의미가 무슨 뜻인지 잘 안 와닿을 수 있는데요. 1심 기준으로 여자분이 김병만 씨한테 지급해야 하는 돈이 무려 18억입니다. 그러니까 18억을 주면은 이혼을 해주겠다라는 뜻이었죠. 이 사건은 다른 사건에 비해서도 재산 무단 이체가 굉장히 크게 문제가 됩니다. 돈을 빼돌리는 문제가 컸다는 건데요. 아내분이 그 김병만 씨 측한테 보낸 카톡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나는 병만 씨가 돈을 가지고 있는 게 너무나 불안합니다. 돈이 안 붙어 있어서요. 일하다가 잘못돼서 돈을 다 잃을까 봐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돈을 번 사람도 김병만 씨, 그리고 돈을 쓰는 사람도 김병만 씨인데 이 여자분이 이제 그거를 왜 걱정을 할까라는 이제 조금 이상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김병만 씨가 어린 나이에 이제 그 데뷔를 해서 결혼을 일찍 했다면은 돈 관리를 누군가가 해줘야 하는데 김병만 씨가 꽤나 만혼으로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걱정을 한다는 게 조금은 이제 어색한 거죠. 실제로 이제 여자분이 그 김병만 씨의 공인인증서, OTP 등을 모두 본인이 직접 관리했다고 하고 그 김병만 씨 수입을 거의 다 썼다는 게 이제 밝혀졌죠. 김병만 씨 이혼을 준비하면서 이제는 여자분이랑 더 이상 부부관계를 유지하지 않을 거라 공인인증서를 이제 변경하다 보니 그 변경하는 문자가 여자분에게 전달이 돼서 알림을 받자마자 김병만 씨 명의 계좌에서 6억 7천만 원을 본인 계좌로 송금했고, 이걸 다시 이제 현금으로 인출해서 문제가 또 크게 중간에 한번 됐었습니다. 김병만 씨가 이제 그게 너무 억울해서 이혼 소송 도중에 요 부분을 이제 민사소송 제기했다고 하죠. 부부간의 돈거래, 그리고 무단이체는 사실 재산분할로 처리가 가능한데 되돌려받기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민사소송을 이제 별도로 제기한 것 같습니다. 아마 현금은 그렇게 인출을 해버리면은 찾기가 쉽지 않고, 이 여자분이 수표도 한 4장 정도 뽑아갔는데 수표를 현금화시키지 않으면 또 찾아낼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공란 처리가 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김병만 씨가 이혼하면서 1심에서 기여도를 김병만 75, 여자분 25%로 해서 75%의 기여도를 인정해줬습니다. 부부 공동재산의 전체 75%를 김병만이 가져가라 라는 뜻인데, 이미 10년 동안 한 30억을 쓴 상태라서 사실 75%도 좀 적다고 느껴질 수는 있지만 어쨌든 혼인기간 9년에 비해서는 좀 많이 기여도가 인정이 된 편입니다. 보험 가입 내역이 굉장히 눈에 띕니다. 2014년도 기준 우리나라 1인당 가입 보험 개수는 약 3.6개 정도밖에 안 되고요. 2022년도 기준 우리나라 한 가족당 평균 가입 보험 개수는 약 4.9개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성모 씨는 본인 명의로 된 기준이 재산 분할 명세표 기준으로 지금 18개가 최소 확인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보험 개수만 많은 게 아니라 액수도 일반적이지가 않아요. 보험 해약 환급금이라는 것은 납입한 보험금의 절반 내지는 40% 정도를 돌려받고, 계약 내용에 따라서는 보험 해약 환급금이 전혀 없는 상품도 있는데 이분은 보험 해약 환급금만 억 단위가 4개, 그리고 1,000만 원 단위도 꽤 많습니다. 이미 보험금으로만 수억 원을 지금 넣었다는 뜻이니까 액수가 굉장히 많은 겁니다. 통상 이혼 소송을 진행을 하면은 변호사들이 그 명세표를 정리를 해주는데요. 그 이혼 소송에서 다 보험이 있기는 합니다만 액수가 크지 않아서 대체로는 어느 보험이 있고 그 액수가 정확하게 맞는지 정도로만 파악을 하지, 이게 뭐 억 단위여서 이걸 조사하는 행위는 거의 하지 않거든요. 근데 김병만 씨는 아내분 단독으로 이제 보험 해약환급금이 18개가 잡히니까 굉장히 과한 거는 이제 맞는 거고, 최근에 이제 기사 인터뷰한 걸 보면은 본인 사망으로 전처가 돈을 많이 받았을 거다라는 인터뷰를 한 게 이해가 되는 거죠. 실제로 그 재산분할 명세표 보시면은 ING 무배당 파워 변액 유니버셜 종합 종신보험이 있는데 이게 사망보험금입니다. 그리고 여기 명세표를 보면은 비고란 부분이 블러 처리가 돼 있어요. 블러 처리하는 거는 이 재산분할 명세표를 정리할 때 판사님한테 전달을 하는 겁니다. 아, 이거는 보험 해약 환급금인데 요런 특징이 있으니 이걸 꼭 봐주세요. 이게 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라는 건데, 이게 지금 다 블러 처리되어 있는 부분이 다 억 단위의 보험 해약 환급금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이제 사건의 주요 포인트들 중 하나였을 거라고 보이는데 이제 가려져서 보이지 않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내가 내 보험을 드는 경우도 있지만 내가 배우자 보험을 들어주고 그리고 내가 보험료를 내주는 경우도 흔한데 이혼하면서는 보험을 이제 교환을 합니다. 이 사건은 김병만 씨가 1심에서 승소했지만 현금을 받을 수는 없어서 법원이 와이프한테 이제 부동산 지분 이전하시고 그다음에 보험 이전하세요라고 이제 판결이 나왔다고 하는데 이 보험 이전을 안 해줘서 또 김병만 님이 추가로 보험사를 상대로 소송을 했다고 하니까 굉장히 비협조적으로 굴었다는 것은 또 아마 그 보험해약 환급금에 굉장한 애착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듭니다. 동시에 크게 문제가 됐던 게 이제 파양입니다. 2019년도 7월에 이혼 소송을 제기하고 첫 번째 파양 소송은 이제 2020년도에 이제 제기를 합니다. 아무래도 전처랑 이제 돈 문제로 갈등을 겪었는데 친자를 그대로 두는 것도 맞지 않을 뿐더러 친자가 있으면은 본인이 사전증여하든 유언공증을 하든 어쨌든 유류분이 인정이 되기 때문에 돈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는지라 김병만 씨 입장에서는 돈 문제를 완전히 정산하기 위해서라도 파양을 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첫 번째 파양 소송은 이혼 소송 중이니까 뭐 인정이 안 됐다고는 하지만 두 번째 파양 소송은 1심 판결 이후에 접수됐음에도 불구하고 인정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왜 이혼을 시켜주면서 파양은 안 됐냐? 이걸 알려면은 입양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아셔야 됩니다. 입양은 일반 입양이 있고 친자 입양이 있어요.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일반 입양은 그냥 낳아준 부모와의 관계를 끊지 않는 상태에서 이 입양을 이제 인정을 해줘요. 성도 친아버지 명의를 따르고 아버님이 뭐 상속을 한다. 그럼 그 상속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무 어린데 일반 입양이 됐다 하면은 친부모와 면접교섭도 할 수 있고 그 양육비도 받을 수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친자 입양이 됐다 하면은 그 이전 생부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버리기 때문에 성분도 당연히 변경이 되고요. 상속도 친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면접교섭도 상대방이 원한다고 해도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은 친양자 입양은 혼인 기간 중에 태어난 아이로 쳐버리기 때문에 아예 이전 관계를 소멸시키기 때문이에요. 신분관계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신중하게 입양을 해야 하고 친자 입양이 신중하게 이루어진 만큼 이후에 파양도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아무래도 자녀분이 훨씬 나이가 어리고 입양을 문제 삼는 때는 이제 양자들이 미성년자이거나 갓 성인이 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이의 권리를 조금 더 보호해 주려고 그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이제 이 파양은 이제 드디어 받아들여졌는데요. 아무래도 그 김병만 씨가 이혼을 하면서 돈 문제로 갈등을 많이 겪었고 또 피해자로 보이는 면도 많을 뿐더러 돈 문제가 문제가 됐는데 이 파양을 해주지 않으면 상속 문제를 끊임없이 안고 가야 하는 이제 치명적인 단점이 이제 확연하게 지금 눈에 보이죠.
그리고 3번이나 파양 소송을 했다면 사실 친자 관계는, 그러니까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게 너무나 선명하게 보여서 그냥 법원이 이제 그러면은 그냥 파양을 해라라고 이제 인정을 해준 것 같습니다. 아무튼 김병만 씨가 전 이전의 가족과의 관계를 모두 끊고 이제 새 출발을 할 수 있게 됐고, 이번 달 말에는 이제 결혼식까지 예정이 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대로 이제 결과를 이루신 점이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